533번입니다. 자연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 fx가 x에 짝수가 들어가느냐 홀수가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하나 더해서 반 나눠서 이렇게 나올 수도 있대요. 우리가 이런 식으로 뭔가 나오면 푸는 방법이 정해져 있었어요. fn이 뭐가 들어가야지 처음으로 1이 나오느냐, 그거를 지금 물어보는 얘기인데 우리가 f100 첫 번째 것부터 한번 볼게요. 100은 짝수기 때문에 반 나눠서 50이 나올 거고요. F2의 100이라는 건 F 안에 그 전에 걸 집어넣은 거나 마찬가지잖아요. 그 전에 거라는 건 얘를 말하는 거죠. 근데 그 전에 거가 이제 50이었으니까 또 짝수가 들어간 거니까 25. F3의 100은요. F 안에 그 전에 거가 들어갔을 거예요. 그 전에 거는 25였는데 홀수니까 하나 더해서 반 나누면 26의 반이니까 13. F4의 100은요. 이제 그냥 그 전에 거를 집어넣을게요. 홀수니까 하나 더해서 반 나누면 7. F5의 100은요. F 안에 그 전에 거 집어넣는 거니까 4. F6의 100은요. 짝수니까 F 그 전에 거 들어가서 짝수니까 2가 될 거고 F7의 100은 그 전에 거 들어가서 짝수니까 1이 되겠죠. 제일 처음으로 1이 나오는 n자리에 있는 값은 7이 된다는 얘기겠네요.